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 어제에 이어서 단계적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중요한 개념은 대략적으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약해보자면, 어, 그 병이나 증상에 대해서 그 단계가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단계에 따라서 또 진단 또는 치료도 단계를 거쳐서 단계별로 어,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처음부터 뭐 모든 검사를 다 하고 또는 처음부터 모든 치료를 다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어, 환자 입장에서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환자분이 오셨을 때, 음, 뭐 그 상황에 맞추어서 그 단계에 맞추어서 어, 치료를 하고, 어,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어, 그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이제 다음 단계의 치료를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검사도 마찬가지죠. 어, 처음에 어, 어떤 그, 어, 이제 사람들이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어, 그 진단이 정확해야 치료가 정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 하시죠. 어, 물론 맞습니다. 진단이 정확해야 치료가 정확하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진단을 꼭 내려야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병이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의사가 병으로 진단을 내려, 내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병이 아니다, 그냥 단순한 증상만 있다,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병이 아닌데 그럼 병이 아니라고 치료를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병이 아니라도 치료의 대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난 일단 아프니까, 아프면 다 병이 아니냐, 그런 거 제가 아니라고 그랬죠. 병은 하나의 증, 아, 아픈 건 증상이라는 거죠. 그것이 병이라고 할 때는 또 전혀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그 단계가 있는 거죠. 단순한 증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심각한 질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단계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그 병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병이 아닌 증상만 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진단을 하려고 검사를 해도 검사가 다 정상으로 나옵니다.
진단적, 진단적 검사의 가치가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 어저께 등산을 갔다 왔는데 종아리가 뻐근해요. 그런 경우 많이 있겠죠. 운동을 안 하다가 이제 등산을 갔다 왔는데 종아리 근육을 많이 써서 종아리가 뻐근하다는 거죠. 그건 누가 봐도 근육통이잖아요. 그런 근육통이 내가 불편해서 병원에 오실 수가 있어요. 또 왜 이런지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의사인 제 입장에서야, 아니 등산을 갔다 오셨고 그게 뭐 무리가 되면은 충분히 근육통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들어보면 특별히 다른 증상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단순한 근육통으로 생각해도 될 상황인 거죠. 자, 근육통이라고 칩시다. 근육통이 맞다고 합시다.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생각합시다. 정황상 이건 근육통이다. 그러면 뭘 검사를 하나요? 근육통인데 피 검사를 할 필요가 없죠. 근육통인데 무슨 단순 방사선 검사를 찍을 필요가 없어요. 뼈가, 뼈에 이상이 있는지 찍어볼 필요가 없어요. 일반적인 의원에서 이런 상황, 상황에서는 지, 그 이야기 듣고 진찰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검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의료를 모르시는 일반 분들, 일반인 경우에 무조건 정형외과에 가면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뼈 사진 말이죠. 단순 방사선 검사. 아, 그 단순 방사선 검사가 필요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지금 같은 경우에 어제 등산을 무리하게 한 뒤에 종아리 근육이 아프다. 만져보니까 근육이다. 아, 막 통증이 막 극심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아픈 정도다. 그냥 두면 저절로 나을 정도다. <laughs> 이런 경우에 검사할 필요가 없거든요. 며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그랬으니까 며칠 보시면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럼 뭐 물리치료 받고 가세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이 이제 대표적인 단계적 전략의 하나입니다. 만약에 며칠 동안 쉬고 물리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좋아진다면, 그러면 어 이게 단순한 근육통이 아닌가? 진단, 즉 진단에 문제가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는 아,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물리치료만 해서 안 되는 상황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는 치료를, 아, 이거는 약 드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물리치료만 하시죠. 라고 제가 말을 했다는 거예요. 왜? 저는 일 단계로 생각한 거죠. 일 단계. 예를 들면 일 단계로 생각한 거죠. 그런데 물리치료를 했는데도 안 낫는다. 그러면 제가, 아, 그러면 약을 한번 같이 드셔보시죠. 이 단계. 약, 물리치료 플러스 약까지 이 단계 생각한 거죠.
만약 이 주 동안 치료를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낫는다? 어? 그러면 치료를, 물론 뭐 진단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되지만 치료에 있어서는 그럼 삼 단계로 나가는 거지. 아, 그러면 주사를 맞아봅시다. 주사를 맞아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단계별로 치료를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극히 당연하고 합리적이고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저는 배웠고 알고 있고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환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렇지 않다. 일단 환자분 입장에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오늘 한 번으로 끝내고 싶은 거죠. 한 번으로 치료를 끝내고 싶어요. 그리고 의사에 대한 불신이 또 굉장히 커요. 우리나라 사, 뭐 외국에도 뭐 비슷하겠지만 우리나라에는 의사에 대한 불신이 커요. 그러니까 아, 의사가 돈 벌려고 지금 이러는구나. 나에게 사기를 치려고 하는구나. 나에게 나쁜 무엇인가 음모를 꾸미고 있구나. 뭐 예를 들면 <laughs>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단계적 전략이라는 것이 아, 하기가 굉장히 곤란하고 애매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틀림없이 설명을 처음에 드리거든요. 이 주간 약, 물리치료를 해보겠습니다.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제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고, 다음 단계에는 초음파 검사를 해보고 주사 치료를 해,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멘트를 치거든요. <laughs> 멘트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말들을 잘 안 들리는 모양이에요. 이게 잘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말이 다음 단계로 뭔가를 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시는, 아니면 알고도 무시하시는 건지. 어쨌든 제 지, 지시, 제 권고를 따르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물론 뭐 바빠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성격이 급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돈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런데 그러면 또 말씀을 해주시면 좋잖아요, 저한테. 아, 저는 그런 그렇게, 아니 오늘 한 번으로 끝내고 싶어요, 치료를. 더 다시는 <laughs> 안 오고 싶어요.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기 싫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아, 그러시군요. 그럼 저도 거기 맞장구를 쳐서, 쳐서 <laughs> 저도 다시는 얼굴 보고 싶지 않아요. 오늘 하루 한 번으로 끝내드릴게요 하고, 네, 검사를 다 하는 거죠. 뭐 사진도 찍고 초음파도 보고, 아니면 옆에 가서 뭐 씨티도 찍어 오시고, 예, 약, 약도 드시고요. 약도 최고로 센 거 해드릴게요. 한 약 다섯 개 드릴게요. 그리고 <laughs> 물리치료 오늘 하시고요. 오늘 도수치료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주사로도 놔드릴게요. 비급여 주사까지 다 해드릴게요. 전부 다 해가지고 오늘 삼십만 원. <laughs> 아니지, 씨티까지 찍었다 치면 뭐 오십만 원 좋아요. 아니야, 씨티로는 부족해요. 엠알아이까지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만 원 하면 다시는 안 오셔도 돼요. 이제 제가 할 거 다 했으니까. 이래서 안 나오면 이제 끝이에요. 저는 몰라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받아들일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자, 그러니까 역시 한의학이 좋은 것 같아요. 진맥 하는데 돈이 드나요? 진맥 한번 사람을 딱 보는 것만으로 다 아는 거. 진맥으로 모든 걸 다 아는 거. 아이고, 뭐 신이 안 좋네요. 아니요. 아, 뭐 기가 허하네요. 그리고 뭐 침을 딱 맞고, 어, 침 한 대 딱 맞고, 그리고 씻은 듯이 모든 게 다 낫는, 너무나 이상적이죠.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아 보여요. 그렇게만 된다면. 뭐 아니면 한 첩을, 한 약 한 첩을 딱, 예, 쓴다든지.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되나요? 아, 그렇게 된다면 저도 그 한의원 가고 싶어요. 그렇게 잘 안 되잖아요. 예, 침도 여러 번 맞아야 되지 한 번만에 끝나나요? 안 되죠. 침 한 번 맞으면 평생 다시는 안 아픈가요? 또 그렇지도 않잖아요. 의학이 다를 수가 없거든요. 한의학이 됐든 양방의학이 됐든 다 똑같잖아요. 예, 다 똑같습니다. 한의사도 의사고 양방의사도 의사고 어떻게 완벽할 수 있겠으며 완전할 수 있겠어요? 다 뭔가 부족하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것도 다 과학, 아, 물론 한의학은 과학이 아니라고 뭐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뭐 직관에 의하든 철학에 의하든 어쨌든 어, 관찰하고 또 수정하고 그런 과정이 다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모든 검사를 다 하진 않는다, 처음부터 모든 치료를 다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제가 조금 부연 설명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허리가 아파서 오셨는데, 그 보통 디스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디스크. 언젠가 제가 디스크 얘기를 어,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뭐 어, 나온 김에 얘기를 드릴게요. 디스크. 허리 아프면 그냥 디스크. 이게 공식처럼 됐잖아요. <laughs> 허리 아프면 디스크. 왜냐하면 디스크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죠. 자, 허리가 아프면 근육통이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뭐가 아프다 하면 저는 근육. 근육이 아니고 근육이래요. 예, 근육.
우리 의사들은 근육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표준말은 정확한 발음은 근육이랍니다. 근육, 근육이 아니고. 자, 근육. 허리만 아프다 하면 디스크라고 하는데, 저는 허리 아프다 하면 일단 근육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근육 치료부터 합시다. 그러니까 씨티, 엠알아이를 지금 할 단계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이 디스크가, 디스크는 이제 정확하게 추간판 탈출증인데, 디스크가 없냐, 디스크에 문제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디스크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자, 디스크 있는 줄 알려면 단순 방사선 검사는 모르거든요. 디스크를 보려고 하면 단순 방사선 검사는 안 보여요. 비어 있는 걸로 보여요. 토, 투과를 한단 말이에요. 다, 엑스레이가 투과를 하기 때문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보려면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허리가 아프면 디스크에 문제가 있을 것을 생각해서 씨티나 엠알아이를 꼭 찍어야 하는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는 우리 비의료인들의 강력한 주장에 의해서, 그러면 허리 아프다 하고 오면 무조건 디스크 씨티나 엠알아이 찍어야죠. 자, 그런데 일단 제 병원 처음 오셨잖아요. 처음 오셨고, 일단은 기본적인 일 차 치료는 약물치료, 물리치료거든요. 주사가 일 차 치료가 될 수 있냐? 물론 이제 그 통증의학과 하시는 분들은 주사 치료가 주된 무기라고 그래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처음부터 주사 치료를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저와 같은 정형외과 의사는 어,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가 일 차 치료고 주사는 이 차 치료에 해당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 차 치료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처음에도 이 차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하지만 십중 팔구는 주사 치료를 필요로 하지 않고 약물 치료와 물리 치료를 하, 하게 됩니다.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 정형외과 의사입니다. 일 차 치료로서. 자, 이런 경우에 씨티나 엠알아이가 필요가 있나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영상의학과 선생님이 싫어하시겠죠? 예. 그 환자분이 대단히 그 영상, 그 진단적, 진단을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는 감사합니다, 찍어오세요, 이렇게 말해요. 고맙습니다, 찍어오세요. 왜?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저야 좋죠. 아니, 그걸 보고, 아니, 검사를 하나라도 하면 의사가 왜 안 좋겠어요? 좋죠. 제가 검사를 하기 싫어서 안 하겠습니까? 제가 돈이 안 벌고 싶어서 안 하겠습니까?
저는 의사이기 때문에 의사로서 진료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아니, 돈, 물론 돈 벌기 위해 진료를 하, 하긴 하죠. <laughs> 하지만 의사 윤리상 돈보다도 진료가 더 우선적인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돈은 진료의 결과로 따라오는 것이지, 내가 돈이 안 된다고 환자를 죽일 수는 없잖아요. 예, 치료를 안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길거리를 가다가 환자가 쓰러져 있으면 내가 돈이 안 되니까, 나한테 돈을 안 냈으니까 나는 그 환자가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의사 윤리, 히포크라테스 정신에 어긋나는 거거든요. 물론 뭐 의사 마음이죠. 뭐 안 해도 됩니다. 의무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 의사의 양심상은 의무가 있는 거죠. 돈보다도 의사로서 내가 어, 진료를 하는 행위가 더 중요해요. 자, 그러니까 내가 검사를 하냐 하지 않느냐는 것은 돈을 벌, 버냐 벌지 못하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laughs> 이거를 이해를 못 하세요. 이거를 잘 이해를 못 하신다니까. 내가 이 환자는 검사를 해야 되겠다, 검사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것에 돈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의료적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걸 이해를 못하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의사가 다 도둑놈이고 의사는 다 장사꾼이고, 아, 이렇게 이 시대가 보고 있다, 좋, 좋다는 거죠. 아, 물론 그럴 수 있죠. 시-, 사실도 그렇기도 하고. 하지만 내가 이 환자를 수술을 해야 된다는 것이 돈 벌기 위해 수술을 한다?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 칼로 사람을 찌르는 세상이긴 하지만 내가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것을 돈을 벌기 위해서 수술을 한다는 것이 그런 의사도 있을 수 있겠죠. <laughs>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의사가 훨씬 많을 거 아니에요. 아니, 대다수는 그렇지 않은 의사일 거 아니에요. 여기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자, 시-, 당연히, 당연히 씨티나 엠알아이 찍어 오시면은 저는, 아, 씨티나 엠알아이 찍어 보니까 디스크가 어떻다 저떻다 이라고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좋죠. 하지만 왜 사진을 처음에 무조건 찍지 않는가 하면 씨티나 엠알아이 상에 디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허리의 통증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가 환자를 봤을 때 환자가 허리가 아파요. 하지만 이건 디스크 때문에 아픈 게 아니고 근육 때문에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디스크가 있을까 없을까라고 내가 궁금해하지 않아요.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떠냐는 거죠. 지금 근육 때문에 아픈 건데 그러면은 검사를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정확한 진단을 내려야 되지 않나? 예, 정확하게 진단을 내린 거예요. 근육이라고. 물론 근육에 문제가 생긴 게 디스크가 있어서 근육에 문제가 생겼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은 이 차적인 문제예요. 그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문제지. 일 차적으로 근육을 치료하고 이 차적으로 디스크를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내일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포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네, 뭐 진료의 전반적인, 전반적인 관점과 태도, 어떤 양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제목은 뭐 계속 이야기해도 끝이 안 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하여튼 제가 내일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